The only K-pop show you need.
It's live and it's the show.
더쇼! 안녕하세요. 내꺼 하고 싶은 더쇼 구구즈 내꾸즈의 여땅 여상.
섭깅 형섭.
쥔쥔 샤오쥔입니다.
와!
예!
아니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게요? 네, 바로 Happy 섭진데이! 우후!
오,
맞아요. 우리 섭깅이 진진이 생일입니다. Wow.
고마워요, 고마워요.
섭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유, 너무 생일 축하 많이
노래까지.
아,
드리고요.
네.
몰랐어요. 아.
네, 우리 섭깅이 진진이 저랑 같은 해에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어떤 스물네 살이 되고 싶은가요?
네. 네, 저는 앞으로 더 건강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템페스트 형섭 그리고 내꾸즈 섭깅이 되겠습니다. 잘 부탁해요.
어, 저도 비슷하네요. 저도 건강하게 빛이 나는 스물네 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꼭 감사드릴 분이 있잖아요. 두 분의 아버지 어머님, 일 년 중 가장 더운 날 낳아주신 부모님께 우리 감, 감사 인사 해주세요.
네, 엄마 아빠 어, 가장 더운 날에 선풍기 하나만 돌아가는 작은 방에서 이렇게 힘들게 낳아줘서 고맙고요. 그리고 우리 민키도 사랑해.
오, 그러면 저는 고향 말로 하겠습니다. 예, 爸爸媽咪啊，好多謝俾我呢個咁好嘅人生。然後咧，我喺韓國啊，一個人過得好好，好幸福。你哋唔使擔心我。네, 그냥 부모한테 사랑하고, 네, 한국에서 네, 혼자 잘 살고 있다. 걱정하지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뜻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 네, 오늘 저희 내꾸즈가 있게 해주셔서 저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행복한 화이팅 기운 전해드릴 Happy 섭진데이 팔월 둘째 주 더쇼 초이스 후보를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와 동영상 방송 점수, 사전투표 점수에
실시간으로 집계되는 글로벌 투표 애플리케이션 투표 점수를 더해 오늘의 더쇼 초이스가 결정됩니다.
지금 바로 투표 앱을 열고 응모하는 스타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첫 번째 후보 다이나믹 청량으로 돌아온 사이커스입니다. 뮤직비디오 공개 스물두 시간 만에 천만 뷰를 돌파하며 글로벌 루키의 힘을 보여준 사이커스가 데뷔 첫 일 위에 도전합니다.
네, 두 번째 후보 올여름을 집어삼킨 real summer king 권은비 씨입니다. 솔로 데뷔 이 주년을 앞둔 오늘 첫 트로피를 품에 안을 수 있을까요?
네, 이어 맞서는 마지막 후보, 새로운 시작을 알린 브브걸입니다. 또 한 번 신화에 도전하는 브브걸의 데뷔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K-팝을 사랑하는 글로벌 팬이 함께 뽑는 더쇼 초이스.
과연 이 중 누가 더쇼 초이스의 영광을 차지할지 마지막까지 지켜봐 주세요.
더쇼
플레이!
에스비에스엠과 세계 각국의 엠티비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가 추천합니다.
내꾸즈가 만드는 내 스타일 최애잘 내꾸한잘.
내꺼 오늘은 제가 아끼는 동생들이 나와서 조금 많이 사심을 담아봤는데 괜찮을까요?
아니, 대체 누가 나왔길래 여땅이가 이렇게 애틋할까요?
저랑 한솥밥 먹는 사이커스라고.
아, 우리 special 엠씨 했던 민재 씨 그룹?
아, 여땅이 동생이면 우리 동생이나 마찬가지지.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 여땅이 동생 여동이 우쭈쭈 타임 내꾸아짤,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뭔가요?
어, 제가 좀비로 변신합니다.
여당의 좀비면 여점이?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 여좀비. <laughs>
네, 여점이와 여동이가 함께하는 본격 summer 호러 버전 내꾸아짤, 오소소한 빅재미 기대해보겠고요.
먼저 에너제틱하게 돌아온 새싹돌 더원들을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여러분의 심장을 팍팍 뛰게 만들 사세대 심슨돌
와일드한 <laughs> 와일드한 카리스마를 팝하고 터트릴 티에이엔의 컴백 무대에 이어
유니크한 컨셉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핫 루키 나인아니가 찾아갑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달콤한 디저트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그럼 라임라이트 여러분의 디매치 보러 빨리 가야겠네요.
믿고 듣는 라인라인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네, 이어지는 컴백 무대 오 세대를 대표하는 퍼포먼스 doll 사이커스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 여동이 출격하나요?
그러면 형아가 홍보 열심히 해야죠.
네, 댄스 천재 여땅이도 출격합니다. 음악 플레이!
Let's go! 에이 에이
오!
잘한다.
와!
잘한다 잘한다.
와! 네.
와, 그럼 여당이가 사랑하는 글로벌 슈퍼 루키인데요.
네, 사이커스가 선보일 유쾌한 청량 호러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새로운 터닝 포인트를 맞은 완벽한 신인 브브걸의 도약.
시크한 매력 점치는 핫 데뷔 무대에 응원 부탁드립니다.
역대급 폭염에 지친 여러분을 위해 더쇼가 팔월의 바캉스 스테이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첫 번째 바캉스의 주인공은 바로 성숙한 청량미 뿜뿜하는 유나이트인데요.
유나이트 멤버가 추천한 더위 이기는 법은 밖에 나가지 않는다.
오, 그리고 여름 최고의 보양식은 당연히 아이스크림.
네, 여기에 유나이트의 무대를 보면 완벽한 여름나기가 되겠죠.
완벽한 여름 바캉스를 선물할 special stage.
네, 유나이트의 다채로운 매력을 담은 감각적인 view 바로 만나볼게요.
더쇼 플레이!
맞습니다. 더쇼에 오면 매번 레전드 갱신하는 대장 토끼.
권은비 더쇼 폼 미쳤다.
오늘도 레전드 예상되는 권은비 씨의 무대를 만나보기 전에 우리 생일 맞은 섭깅 진진이 챌린지 너무너무 보고 싶죠, 여러분?
에이.
좋아요. 음악 플레이.
감사합니다.
와우, 사정없이 빠져들 포인트 안무 기억해 주시고요. 섹시 청량 다 되는 여름 여신 권은비 씨에게 빠져드는 무대 지금 시작됩니다.
더쇼 플레이.
플레이.
에스비에스엠과 세계 각국의 엠티비 채널을 통해 방송되는 더쇼.
팔월 둘째 주 더쇼 초이스를 발표할 시간입니다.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네, 권은비 씨 솔로 첫 일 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름 여신 레전드로 남을 앵콜 무대도 기대해주세요.
네, 매주 더쇼 방송이 끝나면 공개되는 미공개 꿀잼 영상들은 비하인드 더쇼와
더쇼 온라인 채널 더케밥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잠시 후 저 섭깅 진진이 함께하는 퇴끼라웃 퇴근 럽 웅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
네, 준진처럼 sweet하고 섭깅처럼 청량 돋는 해피 섭진 주간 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요일엔 더쇼.
더쇼하면 내꾸즈.
내꾸즈, 내꾸즈 하면 화이팅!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